뇨롱님 뭐가 부족하신데요? 전부요. <laughs>
아니, 아무것도 없어.
여느 때와 같이 강화를 달리던 요사장. 그 신들린 손길로 무기 이십삼 강 장기백을 만나게 되는데.
장녀로 원투에 이십삼 강 무기 강화. 씨발, 씨발, 씨발.
자, 이제 이십사 강 원투다 찍먹해보실.
그래, 이십사 강을 원투로 갈 수 있지 않을까? 얘들아, 냉정하게 생각해봐. 방어구들을 이 명파 가지고 올리는 게 나을까? 아니면 무기를 한번 누르는 게 나을까? 근데 방어구가 붙어버리면 무기에 대한 미련이 생길 것 같아. 아, 고민된다. 평균 얘기하겠지? 안 하면 진짜 존망게임이다 이거. 제발.
뇨롱님 뭐가 부족하신데요? 전부요.
<laughs> 아니, 아무것도 없어. 이거 다 사면 내가 볼 때 한 네 번 누르나?
잠시 후.
너구리는 투수에게 사랑을 줄 거야. 그리고 뇨롱이는 그 사랑을 받아서 이십사 강 무기를 띄울 거야. 그리고 장기백 너희 새끼 헛소리 하지 마 임마. 아, 간다. <laughs> 간다. 무기 간다. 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십오가 안 돼. 되겠냐?
이십사 강 축하해요.
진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백십만 원 진짜 감사히 받고, 아 이거 받아 진짜 받기를 눌러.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성장!
아나나.
아, 일단 절 한 번만 드리자. 두나르님, 두나르님, 투수가 백십만 골 후원 주셨어요. 일 점 오 퍼센트? 얘들아, 나 보뇨보뇨 때 대사 뭐 했니? 그대로 읽고, 읽고 싶은데? 잠깐만, 클립 있나, 클립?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와, 시끄러! <laughs> 너구리는 투수에게 사랑을 줄 거야. 그리고 장기백 너 이 새끼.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어, 비행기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? 아, 아니 들린 것 같은데 진짜로 지금? 나는 보뇨보뇨다! 헛소리 하지 마, 임마!
공습경보, 공습경보, 공습경보.
누가 봐도 이목인 로맨틱. 모두가 하나 하나가 되어요. <laughs> 와 벌써 오십만 골이야. 진짜 개미친. 널 위해 준비한 로맨틱 웨폰. 가자! 갈 것 같아! 아니야. 오트. 투수가 말했다고 오트 안 해본다고. 일! 둘!
이십일 강 장기 팔십, 이십이 강 장기 칠십, 이십삼 강 장기 백, 이십사 강 장기 육십이, 이십오 강 장기 이십이면 잘 갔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도와주신 모든 분들, 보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내가 진짜 이십오 강 내가 마주고 남자 요탄이다 이 버러지들아! 요탄 우승! 요탄 우승! 요탄 우승! 이십오 강 무기 이펙트 보겠습니다. 빠바 빠바바빠바바 하나 둘 셋! 와, 야, 졸라 빛나! 이게 뭐야! 우와! 우와! 졸라 빛나! 와, 진짜 이뻐! 우와! 우와! 역시 버서커 날개 봐!
요롱님 너무 눈부셔요.
진짜 눈부신다. 야, 이거 봐. 날개 이만큼 있는 거 봐. 무기 여기까지거든? 날개 이만큼 있는 거 보여? 너무 예쁜데? 돈을 아주 덕지덕지 바른 보람이 있구만, 이거. 이래도 버서커 안 키워요, 여러분?
Nope.
버서커 무기가 이렇게 이쁜데 이래도 안 키워요? 아, 근데 나 너무 예쁘다. 나 너무 예쁘다. 나 너무 예쁘다, 얘들아. 나 너무 좋아.